아가씨, 일어나셔야죠. 선 보러 가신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스킨 발라드릴게요. 별로 기대가 안 되세요? 왜요? 어차피 아가씨 데이트 안 하신 지도 꽤 됐잖아요. 이렇게. 그때 트름 하셨잖아요. 앞에서. 누가 첫 데이트에서 그렇게 해요. 좋아요. 아래도. 아이, 예쁘다. 이건 어때요? 아가씨, 아가씨, 일어나셔야죠. 졸고 계시면 어떡해요. 이따가 12시에 선 보러 가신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지금부터 준비해야지 약속 시간에 안 늦게 간다고요. 지난번에 늦게 가셔가지고 아버님한테 혼나신 거 기억 안 나세요? 그쵸? 제가 메이크업 해드릴 테니까 똑바로 앉아보세요. 네. 또 세수하시고 스킨로션 안 바르셨죠? 안 된다니까요. 아가씨가 물론 타고난 피부가 좋으시긴 하지만 그러면 금방 노화돼요. 저처럼 이렇게 주름 생긴다고요. 이렇게. 그러니까 스킨로션은 꼭 잘 바르셔야 돼요. 알겠죠? 옛날처럼 매번 제가 챙겨드릴 수도 없고요. 스킨 발라드릴게요. 기본을 잘 해줘야지 화장했을 때 더 빛이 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로션 발라드릴게요.
좀 듬뿍듬뿍. 오늘 만나시는 분은 어떤 분이에요? 소문으로는 굉장히 젠틀하시고 얼굴도 잘생기셨다는데요. 별로 기대가 안 되세요? 왜요? 저는 되게 기대되는데. 또 아가씨가 어떤 에피소드를 <laughs> 만들어서 오실지 그것도 약간 기대가 되고. 그야 워낙 말썽꾸러기시니까 선보러 나가실 때마다 어떤 에피소드가 하나씩 생기잖아요. 뭐, 저는 그거 듣는 낙으로 산답니다. 어쨌든 그다음에 파운데이션 발라드릴게요. 왠지 모르겠지만 오늘은 좀 느낌이 좋아요. 이번에 선보러 나가신다는 그분 얼핏 듣고 보니까 뭐 소문도 괜찮으신 것 같고 평판이 나쁘지 않던데요. 파운데이션 발라드릴게요. 뭐 그래도 한번 만나보는 거죠 뭐. 어차피 아가씨 데이트 안 하신 지도 꽤 됐잖아요. 아니 뭐 저랑 둘이서 노는 것도 재밌긴 하지만 아버님도 걱정하시는 것 같고.
그나저나 아가씨, 어제 늦게 주무셨어요? 아니, 다크서클이 왜 이렇게 내려오셨어요? 안 되겠다. 제가 오늘 컨실러로 좀 열심히 가려드릴게요. 눈 밑을 밝혀줘야 된다고요. 이렇게. 이렇게. 이번엔 제가 손으로 두들겨서 흡수시켜드릴게요. 이렇게. 여기도. 일찍 주무셔야 돼요. 피부 안 처진다고요. 푸석푸석해지고. 그래도 좀 가려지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팩트. 아, 오늘 날씨가 되게 좋더라고요. 아가씨가 딱 좋아하는 그런 봄 날씨예요. 새소리도 들리고 바람도 잔잔하게 불고. 정원에 꽃 핀 거 보셨어요? 너무 예쁘게 폈더라고요. 그니까요. 나중에 정원에서 티타임 한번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아, 오늘 선 보시는 분이랑 잘 돼가지고 데리고 오시면 되겠다. 그쵸? 아, 놀리는 거 아니에요? 진짜인데. 얼마나 좋아요. 아버님도 엄청 좋아하실 거예요, 그러면.
가서 지난번처럼 예의 없이 하고 그러면 안 돼요, 아가씨. 언제 예의 없게 했냐니요. 그때 트름하셨잖아요. 앞에서 꺽 하고. 그렇게 하면 안 되죠. 누가 첫 데이트에서 그렇게 해요. 그분도 도망갈 만해요. 그거는 기본 예의라고요. 기본 예의. 아가씨, 눈 감아주세요. 네. 저요? 저는 아가씨 케어하느라고 데이트 같은 거 할 시간이 없어가지고요. 할 일이 많아서 못해요. 뭐, 아가씨랑 노는 게 더 재밌기도 하고요. 아가씨, 오늘은 눈꼬리를 조금 아래로 내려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가씨는 워낙 눈에 장난기가 많으셔서 위로 올리기까지 하면 너무 장난꾸러기 같아요. 이쪽도. 어떠세요? 조금 더 빼드려요. 알겠어요. 조금 더 빼드릴게요, 아가씨. 그리고 오늘은 약간 핑크색으로 메이크업 해드릴 거예요. 아가씨의 밝고 사랑스러운 느낌이 조금 더 잘 느껴질 수 있도록. 네.
저 한번 봐주세요. 좋아요. 아가씨 오늘은 입술을 조금 먼저 발라볼게요. 네. 제일 좋아하셨던 요 립스틱 이거 쓸까요? 아니면은 요것도 많이 좋아하시잖아요. 오늘은 어떤 거 쓸까요? 섞어서? 알겠습니다. 우 해주세요. 우. 그다음에 이거는 안쪽에다가만 바를게요. 그러면 아가씨 엄마 엄마 해주세요. 엄마 엄마 엄마. 좋아요. 아가씨 근데 오늘은 밑에다가 이렇게 예쁜 반짝이 같은 거 해드릴까요? 하지 말까요? 조금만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거 둘 중에서 아가씨가 골라주세요. 이거는 조금 더 핑크빛이고 이거는 살짝 오렌지빛이에요. 어떤 걸로 할까요? 이걸로? 좋은 선택이에요. 이제 아가씨 혼자 메이크업 할 수 있지 않겠어요? 이 정도면. 아직은 무리라고요? 혼자 하시기 귀찮아서 그런 거 아니죠? 아, 뭐 저야 아가씨 메이크업 해드리는 거 좋죠. 근데 너무 제가 해드리다 보면 나중에 못하실까봐 혼자서.
아, 아가씨, 그럼 이건 어때요? 다음 메이크업 때는 아가씨가 한번 혼자서 해보시는 거예요. 대신에 제가 옆에서 지켜볼게요. 눈 위로 이렇게 떠주세요. 좋아요. 아가씨, 저 보면 안 되고 위로, 위로. 네, 좋습니다. 제가 옆에서 하나씩 다 알려드릴 테니까 다음에는 아가씨가 좀 스스로 해보는 연습을 해봐요. 그 다음에 좀 말린 다음에 뷰러 해드릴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쪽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가씨는 속눈썹이 길어서 예쁘시잖아요. 마스카라 발라드릴게요. 지난번처럼 갑자기 움직이시면 눈 찔릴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제가 잡아드릴게요. 이렇게. 간지러워도 참으셔야 돼요. 아래도 이쪽 해드릴게요. 아래쪽. 어때요? 괜찮았죠? 이번에도 간지러우셨어요? 괜찮았어요. 그 다음에 오늘은 아가씨 눈썹을 너무 진하게 하지 말고 이걸로 눈썹 결을 살려드릴게요.
이렇게. 어쨌든 그래서 오늘 선 보러 가실 때 뭐 무슨 얘기 하실 거예요? 뭐 대화 주제 같은 거 생각해 본 거 있으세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기본적인 거 그런 걸 물어보세요. 뭐 예를 들면은 좋아하는 음식이 뭔지, 아니면은 아가씨는 커피 좋아하시잖아요. 커피 좋아하시는지, 그럼 어느 원두를 좋아하는지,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냥 저랑 수다 떨 때 하는 것처럼 편하게 하시면 되죠. 너무 어렵게 생각하시니까 약간 삐걱삐걱거리는 거예요. 그쵸, 그쵸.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질문하고, 대답하고. 그러면 되죠. 글쎄요. 일단 트름은 안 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농담이에요. 아이, 그럼요. 일부러 하신 건 아니겠죠. 어쩌다 보니까 나온 거겠죠. 아니, 근데 잘하셨어요. 전에 그분은 굉장히 무례하게 하셨다고 들었는데 일부러 그러셨죠? 잘하셨어요. 아가씨한테 무례하게 하는 것들한테 굳이 잘해드릴 필요는 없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잘하신 것 같아요.
그래도 오늘은 굉장히 젠틀하시고 성격도 좋으신 분이라고 하니까 저는 조금 기대해 볼게요. 또 블러셔로 사랑스러움을 조금 더해줄게요, 아가씨. 이렇게, 이렇게. 아, 예쁘다. 아가씨는 핑크가 참 잘 어울려요. 얼굴이 환해 보여요. 그러면 어디 봅시다. 아가씨, 저 보세요. 눈썹 됐고, 눈화장 됐고, 됐고, 입술 됐고, 됐고. 이 정도면은 뭐 완벽하네요. 아가씨, 오늘 옷은 어떤 거 입으실래요? 지금 입은 거 그대로? 좋아요. 이것도 오늘 아침에 갈아입은 거니까 굳이 새 옷을 입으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고, 그러면 액세서리를 좀 골라볼까요? 헤어 액세서리를 제가 몇 가지 좀 챙겨왔어요, 아가씨. 봐주세요. 이렇게 완전 진주로 된 헤어밴드도 있고, 이렇게 완전 진주로 다 된 헤어밴드도 있고, 이건 어때요? 다른 것도? 다른 거는 요거예요. 아니면은 이런 분홍 색깔 리본도 가지고 왔어요.
이걸로 제가 머리 따서 이렇게 같이 해서 이렇게 같이 따드릴 수도 있고 어떻게 할까요? 이거 한번 써볼까요? 한번 씌워볼게요. 저 한번 봐보세요. 이것도 예쁜데? 이것도 잘 어울리세요. 완전 진주로 된 거? 완전 진주로 된 거도 하고 저 보세요. 아, 이것도 예쁘다. 뭘 해도 다 잘 어울려가지고 아가씨는 항상 고민이긴 해요. 뭐 하실래요? 요거? 그래도 약간 핑크톤에 맞췄으니까 이런 화이트가 낫겠죠? 그러면은 다시 예쁘게 씌워드릴게요. 그리고 귀 뒤로 이렇게 넘기고 됐다. 됐어요, 아가씨. 그러면 지금 이제 슬슬 나가셔야 돼요. 그래야 약속 시간에 안 늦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 저는 여기서 일하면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다녀와서 에피소드 좀 알려주세요. 네. 네, 다녀오세요, 아가씨. 네.